나?
몰라.
나도 몰라. <laughs> 나도 몰라. 야구랑 그림이랑 대체 뭔 상관이야?
뭐 예체능은 다 하나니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상지미디어센터 국장 최윤정.
저는 사라진 조교 구본성입니다.
와! 근데 오늘 마지막 촬영이신데 기분이 어떠세요?
근데 저는 사실 출연은 많이 안 해봐가지고 출연보다는 저 앞에 서서 출연자들 괴롭히는 맛으로 살았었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크게 뭐 감흥은 없습니다.
음, 완전 악마네요? 그림 잘 그리세요?
저는 예체능입니다. 전공이 예체능이었어요.
근데 야구하셨잖아요.
그것도 예체능입니다.
아, 야구랑 그림이랑 대체 뭔 상관이야?
뭐 예체능은 다 하나니까요.
아, 하나니까. 그치? 예체대라고 부르니까 다. 오, 저는 애초에 기획부였기 때문에 제가 썸네일을 기깔나게 그렸었거든요.
제가 키웠어요. 저도 기획부였거든요.
키웠진 않아요.
주제는 동물입니다. 첫 번째 제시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머리부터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맨 위에 엄청나게 작은 두 개의 원을 그려주세요.
선배, 제 거 보지 마요.
어차피 안 보여.
그 두 원 아래에 짧은 직사각형 두 개를 이어주세요. 얼굴형은 긴 타원형이고요. 눈은 작은 타원형 두 개를 그려주세요.
이게 눈이 아니야? 처음에 그린 게?
이게 뭐야? 다마코치인데?
입은 웃는 상으로 그려주세요. 그리고 귀는 맨 처음에 그린 직사각형 바로 옆에 오각형, <laughs> 오각형 귀를 두 개 그려주세요.
어? 오각, 오각형이 어떻게 생긴 거예요?
오각형처럼 생겼어. 정답!
오각형이.
코알라!
아니요.
정답! 기린.
정답이야?
정답.
이게 어떻게 기린이야? <laughs> 봐봐.
<laughs> 봤냐며, 봤냐, 봤어요, 선배?
두 번째 제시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부터 이것도 설명을 할게요. 얼굴형은 작은 원이고요. 눈은 두 개의 작은 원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입은 길고 작은 삼각형을 그려주세요.
아, 정답!
네.
오리.
아니요.
너무 뻔하다.
이제 몸을 설명하도록 할게요.
네.
머리 아래에다가 세로로 큰 타원형을 그려주세요. 팔은 양 옆으로 작은 삼각형을 그려주세요.
와. 정답, 비둘기.
정답! 닭!
정답, 타조.
발은 몸통 아래에 작은 사각...
아, 정답! 펭귄!
맞아요.
아니.
아, 펭귄이잖아!
<laughs> 어디
몸이 요렇게 요렇게 걸을 것 같잖아.
어우, 대박.
세 번째 제시어 설명하도록 할게요. 이것도 머리부터 설명을 할게요. 얼굴형은 작은 타원형이고요. 눈은 타원형 두 개 그려주세요. 코는 역삼각형으로 그려주신 뒤 역삼각형 아래에 세로 직선을 그려주세요. 입은 세로로 그린 직선 아래에 가로인 직선을 그려주세요. 귀는 작은 삼각형을 그려주세요. 이제 몸 설명하도록 할게요. 목은 짧고 가는 직사각형을 그려주세요. 몸통은 긴 타원형을 그려주시고 다리는 네 개의 긴 직사각형을 그려주세요.
네?
꼬리는 긴 곡선 직사각형을 그려주세요. 그린 곳 <laughs> 전체에다가 작은 원형들을 여러 개 그려주세요.
어디요? 정답.
정답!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laughs> 고양이?
땡.
아! 정답!
아니지. 돌아가면서 하는 거지.
아니지, 아니죠. 아니, 선생님?
<laughs>
정답.
정,
삭.
아니요.
아, 정답!
네.
치타.
얼굴형은 둥근 사각형으로 그려주세요. 눈은 동그랗게 작은 눈으로 그려주세요.
안 돼, 안 돼.
코는 작은 원 두 개를 그려주세요.
이게 맞나?
입은 웃는 상으로 그려주세요. 귀는 아주 작게 삼각형으로 그려주세요.
어? 아니.
몸통은 약간 네모난 타원형으로 그려주세요.
어? 알겠다.
네모의 꿈이에요?
다리는 짧은 직사각형 네 개를 그려주세요.
끝났죠? 꼬리만 그리면.
이제 정답을 외치셔도 됩니다.
꼬리가 없나
정답!
<laughs>
봐요.
어, 꼬리가 없다고?
어.
정답, 돼지.
네, 아니요.
어. 아! 정답! 하마!
아니요.
뭘까? 이게 맞나?
그니까요. 이게 맞아요?
아니, 다리를 그리라니까 여기다 그려야지.
다리가 애들이 서...
아니, 얘네가 서 있는 거 아니야?
근데 그거 편견이에요.
난 편견 가득한 사람이야. 힌트.
약간 이 동물을 대표하는 유명한 노래가 있어요. 아니요.
에? 아, 정답! 코뿔소!
아니요.
코뿔소 노래가 뭐야?
몰라요?
노래 한 소절.
맨 뒷글자 알려드릴까요?
네.
라예요.
네?
어?
라.
라?
몰라.
나도 몰라. <laughs> 나도 몰라.
처음 글자가 카예요.
아! 정답!
아.
카와바라? 아니.
아, 아, 정답! 카피바라!
맞아요.
<laughs> 카와바라가 뭐야?
몰라요. 근데
근데 그것 때문에 맞추긴 했어.
이게 먼저 뱉어서 좋은 게 하나도 없어.
다섯 번째 제시어 머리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얼굴형은 동그랗게 그려주세요. 눈은 똘망똘망하게 작은 원을 그려주세요.
이게 여자들 사이에서는 공감되는 눈 그리기인데
코도 작은 원을 그려주세요. 입은 웃는 상으로 그려주시고 거기에다가 혀도 그려주세요. 귀는 축 처진 타원형으로 그려주세요. 이제 몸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몸통은 직사각형으로 그려주세요. 다리는 짧은 직사각형 네 개를 그려주세요. 꼬리는 곡선 직사각형을 그려주세요.
근데 곡선이 직사각형이랑 그 병행할 할 수가 있는 단어야?
내 말이 그 말이에요.
주셔도 맞아요.
정답! 강아지? <laughs>
네, 오늘의 벌칙자는 본성 조교님입니다.
오!
축하합니다.
오! 그러면은 그 야무지게 벌칙 받은 상태로 이제 그 근무를 하시는 거죠.
잠깐 모자이크 좀 해주시고.
그래서 어떠세요, 기분이? 지셨잖아요.
짜증나요. 마지막이 강아지인 게 일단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너무 쉬워가지고 생각 말을 안 한 건데
<laughs> 그래서 오늘 제가 피카소처럼 열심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게임을 마무리해봤는데요. 윤정 씨부터 게임 후기 말씀해주세요.
네, 저는 일단 이겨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이걸 함으로써 저의 그림 실력이 아마 최고이지 않을까, 미센 안에서. 아니에요? 다들 도리도리 하고 계신데 제가 이겼잖아요. 그러면 제가 잘 그렸으니까 내 걸 보고 맞췄다. 그러면 난 잘 그린다. 약간 이렇게 부동어가 성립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문제가 너무 짧, 적고요. 한 열 문제 있으면 제가 이겼을 것 같고요. 저는 단, 장기전으로 봐야 되거든요.
아,
단기전에 좀 약한데 벌칙을 처음 당해보고 예전에 나왔던 영상은 사실 벌칙을 받는 게 없었어가지고 있었나?
기억력 레전드. <laughs>
이 년 전이에요.
오늘의 게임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그럼 안녕!
그럼 안녕!